우리 몸은 아주 똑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잘 알고 있다. 몸에 나타난 증상은 경보 시스템이다. 현재까지 먹어온 방식이나 살아온 방식을 바꾸라고 말하는 것이다. 뭐가요? 몸에 나타난 증상이 그렇습니다. 그것을 바꾸지 않고 경보 시스템이 잠잠해지길 바라는가? 몸이 거부하는 해로운 짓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가? 온갖 독소로 가득 찬 내 몸, 씻어내고 헹궈내서 다시 새것같이 만들 수는 없을까? 몸속을 깨끗하게 헹궈주는 3주간의 기적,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클린 프로그램의 원리와 실천법을 알려주고 42가지의 레시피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클린입니다. 책 표지도 아주 클린하네요. 지은이는요, 알레한드로 융거 박사님이십니다. 이렇게 생기셨고요. 펴낸 곳은 쌤앤파커스입니다. 건강서적, 좋은 서적 많이 펴내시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길면 뭐다? 혼난다. 저자 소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알레한드로 융거 박사님이시고요. 내과 전문의이자 심장 전문의입니다. 미국 최고의 단식, 정화, 해독 전문가시고요. 이분이 이제 수련의 시절 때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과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 또 그리고 뉴욕이라는 거대 도시의 오염된 환경 속에서 어느 날 갑자기 건강에 이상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점점 살이 찌고 알레르기 증상이 심해지더니 소화기관의 이상과 함께 급기야 우울증 진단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몸에 일어난 변화에 놀란 이 선생님께서 전도 유명한 심장 전문의 길을 포기하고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인도로 떠나셨다고 합니다. 거기서 그는 의료 자원봉사를 하면서 인도의 전통의학인 아유르베다, 유명하죠. 동양의 한의학 등을 공부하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은 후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 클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거죠. 자신이 직접 체험한 정화와 해독의 효과를 갖다가 다른 게 아니고 의학적 지식을 검증한 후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본문 들어가 볼까요? 왜 클린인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올바른 방법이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니다. 해독작용을 촉진시키기 위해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은 그 범위가 아주 다양하다. 그리고 경험자의 안내와 일부 거부 반응에 대한 약간의 지식만 있다면 이 방법들은 몸을 회복시키고 건강을 지키는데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다.
모든 방법을 다방면으로 연구하고 경험해본 결과 나는 영양 cleanse가 가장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아냈다. 영양 cleanse를 통해 큰 성과를 얻은 사람들이 가장 많았다. 영양소를 꾸준히 공급받아가면서 계속 독소를 배출해내는 이 방법은 비교적 단기간 3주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 그보다 힘든 주스 단식을 7일에서 10일 동안 했을 때 얻는 성과와 비슷한 수준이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클린 프로그램은 영양 cleanse의 원칙을 이용하여 집에서 만든 음식과 음료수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해독 프로그램이다. 의학적으로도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실제로 내가 관리한 수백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광범위하게 실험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이다. 클린 프로그램을 설계하기 위해 나는 다방면에 걸친 기능의학의 연구 결과와 지식을 선별하여서 수용했다. 클린은 해독작용의 필수 기능 5가지를 통합한 맞춤형 프로그램이다. 첫 번째는요, 소화기관의 과부하를 줄여라라는 것인데요. 매일 조금씩 빠져나가는 에너지는 알레르기 반응에 의해서 소비된다. 우리가 명백히 느끼지는 못해도 알레르기 반응은 에너지를 조금씩 빼앗고 있으며 우리들 대부분이 날마다 경험하는 찌뿌드드하고 멍한 느낌의 원인이 된다. 항상 피곤하고 찌뿌드드한 거 있잖아요. 그게 이 알레르기 반응의 원인이라고 하네요. 딱딱한 음식을 덜 먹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않으면 소화에 쓰이던 과도한 에너지는 다시 해독 과정에 분배된다. 우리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첫 번째는 딱딱한 음식을 좀 덜 먹으라고 피하라고 하시고요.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시네요. 그래야 소화에 쓰이던 이 과도한 에너지가 다시 해독 과정에 쓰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12시간 간격을 지켜 몸을 회복시켜라. 단식 얘기하시는 거죠. 간헐적 단식. 식사를 마치고 약 8시간이 흐른 후에 우리 몸은 해독 모드에 들어간다는 신호가 켜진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현대인의 몸속 깊숙한 곳까지 깨끗이 청소하려면 또 4시간이 걸리고요. 그러면 8시간 후에 해독 모드가 켜지고 그리고 4시간 정도를 있어야 깨끗이 해독이 되는데 그러려면 12시간이죠. 8 플러스 4는. 그래서 12시간 정도는 공복을 해라 이 말씀입니다. 하지만 요즘 사람들은 늦은 밤까지 간식을 먹고 음료수를 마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면서 12시간 동안 소화기관을 쉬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래서 비만과 모든 만성병이 생기고 있죠. 세 번째는 체내 환경을 재건하라. 몸속의 산도를 낮추고 몸에 좋은 박테리아를 위해서 장내 세균군의 균형을 다시 잡고 장벽을 치유할 기회를 마련하라. 이렇게 균형 잡히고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내면 독성을 유발하는 음식을 먹고 싶은 생각이 줄어들고 깨끗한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 네 번째입니다. 간 건강을 지켜라. 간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하면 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 해독에 꼭 필요한 성분을 충분히 공급해야만 간이 1, 2단계 해독작용을 더욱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독소 제거를 강화하라. 일단 떨어져 나온 독소는 독소를 덮고 있던 점막과 함께 반드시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한다. 클린은 보조식품과 몇 가지 기법을 통합하여 확실하고 효과적으로 배출시켜 준다. 클린은 독소로 가득 찬 세계에서 망가진 생활을 회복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마법의 능력을 수십 년간 잊고 살다가 되돌려받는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지금 당신은 잊어버리고 있던 능력을 되살리려고 한다. 클린 프로그램은 직업에 상관없이 누구나 성공했다. 그러므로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책대로만 해보시죠. 다음 클린은 3단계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는 챕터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과정은요, 마음 준비하기. 프로그램을 천천히 시작한다. 급하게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시작하시라는 말씀이고요. 2단계는 생활 준비하기. 업무 스케줄을 조정하고 가족들의 도움을 청한다라고 했고요. 3단계는 신체 준비하기. 자극물질을 최대한 제거하라고 하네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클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클린은 3주를 꼬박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1주에서 2주 사이에도 후에도 크든 작든 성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클린 프로그램에 참가했던 수천 명의 사람들 중에서 3주를 철저히 마친 사람도 있고 일주일 만에 또 포기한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3주를 하든 1주를 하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몸에 변화가 생겼다면 그것을 느끼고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부디 클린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 전체를 설명하는 다음 내용을 끝까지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소개하는 프로그램들은요, 클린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계획하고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입니다. 제일 먼저 클린 프로그램을 하면 안 되시는 분들을 먼저 소개했어요. 정화나 해독을 해서는 안 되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있다. 다음에 항목 중 하나라도 해당되는 사람은 프로그램을 진행해서는 안 된다. 첫 번째, 임신 또는 수유 중인 분, 네, 안 되겠죠. 제1형 인슐린 의존형 당뇨병 환자. 세 번째, 현재 암이 상당히 진행된 환자. 달리 말하면 암이 상당히 진행 안 되면 해도 된다는 소리겠네요. 그죠? 그리고 네 번째, 갑자기 체중이 크게 줄어든 사람. 갑자기 체중이 줄어들면 특히나 이제 췌장암 같은 걸 좀 의심해야 되겠죠. 혈액의 농도를 안정시키는 약을 복용하는 사람. 다섯 가지 분류의 분들은 프로그램을 진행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쿠마딘 같은 혈정 예방약이라든가 부정맥약이라든가 테그레톨 같은 향경련약 등을 복용 중인 사람들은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혈액의 농도를 안정시키는 약은 흡수율이 바뀌면 효능에 혼란이 생겨서 1회 복용량이 너무 많거나 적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이런 분들은 의사와 상의하도록 하고 전문가의 감독 없이는 어떤 종류의 해독 프로그램도 실시해서는 안 된다고 강력히 주장하시네요. 또 미국은 책 잘못 써갖고 소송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미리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자가 치유 능력을 되살리려면 현대의학의 맹점을 직시하라. 우리 몸은 아주 똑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잘 알고 있다. 몸에 나타난 증상은 경보 시스템이다. 현재까지 먹어온 방식이나 살아온 방식을 바꾸라고 말하는 것이다. 뭐가요? 몸에 나타난 증상이 그렇습니다. 그것을 바꾸지 않고 경보 시스템이 잠잠해지길 바라는가? 몸이 거부하는 해로운 짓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나는 미봉책에 불과한 약물로 증상을 가라앉히는 대신에 환자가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집중한다. 인체는 스스로를 방어하고 고치고 치료하고 심지어 원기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자연 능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는 약을 너무 많이 드시면, 물론 약을 드실 때는 드셔야 되겠지만 그게 이 자연 치유 능력을 방해하고 더 효과적이지 못한 몸으로 만든다는 말씀이겠네요. 그죠? 사람의 피부를 한 컷 한 컷 찍어서 확대한 후 아주 빠르게 돌려서 보면 마치 마법처럼 보인다. 예를 들어 피부에 상처가 난 경우 혈소판이 응집하여 상처난 자리에 혈관만 메워서 출혈을 막아주고 그러면 곧 출혈이 멈춘다. 그 다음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이끄는 것처럼 상처 가장자리에 피부세포가 분리되어서 상처 부위 전체가 새로운 피부세포로 덮이고 흔적만 남아 상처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분리는 계속된다. 몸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치료 과정 역시 방금 말한 피부 재생 과정과 같다. 설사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말이다. 건강한 몸이 내부에서 손상을 당하면 몸속에 많은 메커니즘들이 자극을 받는다. 그 메커니즘들은 기능 수행에 필요한 조건만 갖춰진다면 손상된 곳을 치료하도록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다. 하지만 메커니즘이 자극을 받지 못하거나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치료 과정은 성공하지 못하고 증상은 지속되거나 더 악화된다. 결국 만성병의 원인은 이러한 자가치유 능력을 상실하는 것이고, 그러한 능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문제다.
첫째는 세포의 기능과 화학 반응을 방해하는 장애물이고요. 둘째는 이런 과정이 일어나기 위해 필요한 성분의 부족이라는 겁니다. 영양 부족 같은 거, 뭐 성분 부족, 미량이 미네랄 부족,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겠지요. 환자를 볼 때 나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들을 한다. 처음부터 자극이나 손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환자뿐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도 한번 체크해 보시죠. 처음부터 내 몸이 지금 안 좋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 자극이나 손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는 몸이 치유되지 못하게 막는 것은 어떤 장애물인지 체크해 보시고요. 세 번째, 치료에 필요한데 현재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라는 걸 체크해 보시는 거죠. 우리 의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본인들도 이렇게 이 세 가지 정도면 진짜로 병의 원인도 체크할 수 있고 그 장애물이 뭔가도 체크할 수 있고, 그러면 거기까지 알았으면 또 부족한 게 뭔가를 체크하게 되면 그 세 가지를 우리가 해결한다면 몸은 다시 정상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겠네요. 그죠? 정말 좋은 물음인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물음은. 처음 두 질문에 대한 대답이 같은 경우가 가끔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죠? 네, 처음부터 자극이나 손상을 일으킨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거고요. 몸이 치유되지 못하게 막는 것은 어떤 장애물일까? 예, 요거는 같은 습관일 수 있겠네요. 말씀대로. 그것은 바로 일상생활에서 노출되는 과도한 독소다. 숨쉬는 공기, 마시고 샤워하는 물, 생활하고 일하는 건물, 화장품, 음식 등에는 사람은 물론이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에게 손상을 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다. 증상을 고칠 목적으로 처방하는 화학물질들이 실제로는 독소의 부담을 가중시키는 경우도 있다. 독성은 조직을 자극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다른 세포들을 죽인다. 우리 몸이 스스로를 방어하거나 치료하려고 할 때 그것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한다. 독소는 몸에 이롭고 꼭 필요한 화학물질과 결합해서 그 물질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하는 데다가 계속해서 세포를 자극시키면서 염증과 알레르기까지 일으킨다. 독소 제거가 가장 먼저네요. 그죠? 세 번째 질문의 답은 무기질, 비타민 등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이다. 우리가 자연의 방식을 존중할 때 자연은 우리 몸의 화학 반응과 구성에 필요한 모든 화합물질을 공급해준다. 인류의 이기심과 탐욕은 자연이 설계해 놓은 것을 억지로 바꿔서 식물을 재배하고 동물을 사육했다. 덕분에 우리 몸에는 제대로 기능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가 심각하게 고갈되었다. 척박해진 땅에서 대량으로 생산된 식물들은 이미 그 자체로도 영양소가 별로 없다. 네. 토양 미네랄이 고갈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 걱정을 하시는 거고요.
사람들은 거기에다 방사선을 쪼이고 왁스로 닦고 방부제와 첨가물을 잔뜩 넣어서 별별 희한한 가공제품으로 바꾸어 놓는다. 식물뿐만이 아니라 소와 닭, 어류 역시 대량으로 사육하고 양식하면서 동물의 몸속에도 다량의 독소가 쌓이게 되었다. 이런 모든 이유 때문에 식품은 필수 영양소가 형편없이 줄어들었고 유독성 화학물질을 내뿜는 최대 원인이 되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독소의 영향, 또 생각, 감정, 방사선뿐만 아니라 그 외 현대생활의 수많은 화학물질까지 더해지면 만성병에 걸릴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레시피가 완성된다. 정말 그러네요. 그죠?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첫 번째든 두 번째든 독소는 질병 방정식에서 빠질 수 없는 구성 성분인 것 같다. 거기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는 불편한 진실을 알게 되었다. 좀 더 편하게 생활하기 위해 발명했던 그 화학물질들이 우리 스스로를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고 있습니다. 식사의 규칙. 원래 스타들은 마지막에 나오죠. 클린 레시피를 고안한 질 패티조는 간호사이자 생식 요리사이고 정화 전문가다. 질은 자신이 고안한 주스 해독요법으로 유명한데 뉴욕에 사는 고객들에게 주스를 배달하기도 한답니다. 그녀와 나는 함께 정화와 해독작용에 대해서 공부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해독 프로그램을 마칠 수 있도록 안내했다고 하는데요. 이 책을 위해서 만든 42개의 클린 레시피는 맛있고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독작용에 필요한 기본 영양소를 아주 정확하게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클린 프로그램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의 결론 및 핵심 요약을 갖다가 요걸로 대체하겠는데요. 한번 이미지 보시겠습니다. 네, 이거 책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일주일 계획표예요. 식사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해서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날 일요일부터 시작하든 월요일부터 시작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일주일 식단 한번 보겠습니다. 첫날에는 아침 식사로는 그린 스무디, 월요일에는 망고와 코코넛 밀크 스무디, 또 화요일에는 열대과일 스무디, 수요일에는 냉오이 스프. 주로 아침에는 가볍게 스무디라든가 아니면 주스 같은 거 드시라고 말씀하시고요. 점심 식사에는 샐러드와 구운 참치, 농어찜, 또 화요일에는 구운 참치와 채소 볶음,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채소 메밀국수, 볶음과 닭고기 이렇게 되네요. 주로 서양식보다는 우리 한식에 가깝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저녁 식사는 그린 주스, 시금치 주스, 펜넬 사과 주스. 펜넬이란 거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흔하지 않은데 그냥 사과 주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사과 케일 주스, 펜넬 있으시면 드시면 되고요.
간식으로는 블루베리 반 컵이라든가 생아몬드 한 줌이라든가 녹차라든가 당근 오이를 이렇게 4일 동안 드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밑에 보면 또 뭐 약속 있으면 약속 얘기하고 체크리스트 5분 명상을 했는지 운동을 했는지 브러쉬 마사지를 했는지 냉온수 샤워를 했었는지 이런 걸 얘기하고요. 기억해야 할 것은 섬유질 보조제도 좀 드시고 30분 동안 걷기를 했는지 요가센터를 갔는지 또 30분 동안 걷는지 이런 걸 했는데 요거는 1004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보면 여기도 시금치 주스 아침입니다. 그 다음에 당근 생강 수프, 토요일에는 케일과 파인애플 스무디, 요게 아침이고요. 점심은 아침은 다 간단하게 수프나 다 주스로 드시라는 거고요. 점심에는 치킨 현미밥, 샐러드와 샐러드 믹스, 닭가슴살 구이와 채소구이, 김말이 너트 같은 걸 드시라고 하고요. 너트밥입니다. 저녁에는 당근 비트 양배추 주스, 또 그린 주스, 오이 양배추 파슬리 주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의 목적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거잖아요. 요런 스프들이 또 요런 주스들이 깨끗하게 하는데 주로 아침하고 저녁은 그런 주스, 스프를 드시게 하고 점심에 활동할 때는 뭐 닭가슴살이라든가 혹은 샐러드를 갖다가 조금 더 많이 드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네요. 아침하고 저녁은 아주 가볍게 드시는 거네요. 그죠? 여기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뭐 요가센터 가기, 30분 동안 걷기, 마사지 받기. 예, 마사지 받기도 좋죠. 셀프 마사지도 해도 되고요. 보시면은 이제 체크할 거는 어느 걸 잘 드시냐면 생아몬드, 케일, 아보카도, 망고, 파인애플, 블루베리. 또 좋은 음식으로는 오이, 레몬, 잣, 시금치, 호박, 미역, 샐러리, 양파, 생강, 당근. 또 그리고 연두색 사과, 양배추, 브로콜리, 파슬리, 쪽파, 마늘, 양송이, 아스파라거스, 참치, 농어, 메밀국수, 닭가슴살, 현미, 해바라기씨, 호두, 김 이렇게 돼 있네요. 거의 우리 한식이 반 이상 되고, 그죠? 예, 뭐 채소는 다 공통이고 역시 한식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드시면은 여기 일주일 식단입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제가 책에서 발췌한 거기 때문에 제가 출처 밝혀서 게시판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게시판에 올려놓으면 요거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 괜찮아요. 요렇게 해서 3주를 하신다면 해독 기능이 몸에서 확 살아나가지고 온몸이 다시 살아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다 지킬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만 뭐 몸이 지금 현재 좀 아프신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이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오늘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사실은 오늘부터 이렇게 한번 해서 독소 기능을 쫙 빼고 좀 다이어트도 좀 할 때가 됐거든요. 저도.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저도 3주 후에 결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